개척교회 사역부에서 진행하는 지도자 교육 훈련에 참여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훈련 코스는 개척 초기와 자립교회로 발전하기 위한 영역을 다루는 두 종류가 있었는데요. 저는 어, 전입한 교회들을 섬기는 간사로서 자립교회로 서는 데 도움을 주는 코스에 참여했었습니다. 거기에서 어, 교회를 시작한다는 것과 또 이렇게 시작한 교회를 유지하는데 무엇들이 필요한지에 대한 좀 더 깊은 이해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 이 훈련을 통해서 과연 교회를 자체적으로 운영해 나가는 데 있어서 어, 필요한 어, 구체적이고 효과적인 어, 귀한 어, 여러 가지 방안들에 대해서 배울 수가 있었, 있었습니다. 어, 더 그 도움이 됐던 거는 이 코스에 함께 참여하신 분들이 있었는데요. 어, 그분들이 그 여러 분야의 어, 직업도 가지고 계셨고 연령층도 다양했고, 그래서 그 각양각색의 인생 어, 경험으로부터 실질적이고 또 통찰력 있는 그런 영감을 어, 받은 것이 참 좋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어, 일찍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 지금 창궐하고 있는 전염병이 초래한 어려움으로부터 자유로운 교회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교회를 개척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목회자님들에겐 아마도 더욱더 힘든 시기처럼 느껴지실 것입니다. 특별히 이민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어, 저처럼요. 그래서 어, 교단의 개척교회 사역부에서 제공하는 훈련이라든지 어, 성령 강림절에 드려지는 개척교회를 어, 후원하기 위한 특별 헌금 등이 물론 소중하다고 여겨집니다. 어, 그렇지만 어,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 무엇보다 더 귀하게 여겨지는 것은 이런 훈련이라든지 후원을 통해서 전달되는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하는 그런 느낌, 동질감 어, 어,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